배우 송혜교와 송중기가 협의 이혼 대신 이혼 선택한 배경에 네티즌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지난 2일 밤 방송된 SBS 본격 연예 한밤. 앞서 송중기는 지난 26일 법률대리인을 통해 가정법원의 송혜교를 상대로 이혼 주정신. 송중기는 입장문을 통해 서로의 잘잘못을 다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하고 있다며 구체적인 이혼. 송혜교도 소속사를 통해 송중기와 이혼 사유. 양측이 둘의 다름을 극복하지 못해 부득이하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됐다고 동의했다. 한밤에서 이혼 전문 변호사는 연예인이나 유명인 같은 경우에는 이혼과 관련된 주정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한다면 최소한 합의에 이를 때까지는 관계자들에게 반드시 비밀에 붙여달라고 한다고 말했다. 이어 그런데 지금 이혼 주정 신청서를 법원에 접수하자마자 그 다음 날 오전에 입장문을 냈다고 하는 것은 아마도 송혜교 측에 조금 더 합의와 협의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임해달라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으로 보어 송송 부부의 이혼 관련 한밤 측은 송혜교 협의 이혼 대신 이혼 조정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이혼 조정과 달리 협의 이혼을 신청하면 법원에서는 이혼을 한 번 더 고민해보라고 하는 숙려 기간을 준다며 법조계 일부에서는 송중기와 송혜교가 최대한 빨리 이혼하려는 의도가 엿보이는 게 아닌가 하는 의견이 있다. 한편 송송 부부의 이혼으로 인해 송중기의 충격을 받고 자택에서 두문불출하고 있다는 후문. 지난 2일 디트뉴스 24 측은 송중기 따르면 송중기 아버지가 아들 부부의 이혼 소식 지난달 27일 전해진 후 충격을 받아 대전 집에서 두문불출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이 매체는 송중기 부친이 언론의 이혼문 불거지기 전날에도 함께 지인들과 어울려 술을 그날 중기 아버지의 기분이 대단히 좋았던 것, 술도 많이 마셨던 것으로 안다고 말했다. 그러나 언론 보도 후 전화 연락도 되지 않는. 이어 이 측근은 여러 가지 정황으로 미루어 송중기 아버지가 언론에 보도되기 전에는 전혀 이런 사실을 몰랐던 것으로 짐작된다며 그 때문에 충격이 더 큰 것으로 보인다고. 톱스타 부부 송중기 송혜교의 결혼과 이혼의 새 결별설은 이미 지난해부터 중국 매체를 중심으로 꾸준히 제기됐지만 그래도 약 2년간 결혼 생활 유지한 두 사람은 결국 이혼 절차를 선택해 대중. 이를 놓고 원인과 결과에 대한 소문도 홍수처럼. 전문가들은 각자가 워낙 비중이 큰 한류 스타이자 톱배우인 만큼 두 사람의 이혼이 한류와 드라마 시장에 미칠 영향도 적지 않을 것으로. 송중기와 송혜교의 결혼은 그야말로 세기의 행사. 2016년 KBS ETV 인기 드라마 태양의 연인으로 호흡한 둘은 이후 두 차례 불거진 열 부인하다가 2017년 7월 교제 사실을 인정함.
동시에 결혼 계획을 알렸고 그해 10월 예식 결혼식이 열린 장충동 신라호텔에는 국내 톱스타, 물론 중국 톱배우 장쯔이 등도 참석했으며 중국 매체들은 드론까지 띄워 예식장 내부를 촬영, 인터넷 생중계하는 기현상이 벌어졌다. 결혼식에 집중된 세계적 관심은 결혼 후에도 국내뿐만 아니라 중국 매체들이 결혼 생활과 부동산 문제뿐만 아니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지, 특히 중국 매체들은 송중기와 송혜교가 일정상 출 할 때마다 파파라치 컷을 통해 두 사람이 결혼 꼈는지 안 꼈는지까지 모두 기사화했다. 한쪽이라도 반지를 착용하지 않은 날이면 곧바로 이혼 위기라는 보도가 이어졌다. 두 사람은 이러한 소문과 보도의 공식 입장은 내놓지 않았으나 각자 작품 활동에 집중하며 송중기는 특히 출연 중인 TVN 주말극 제작 발표회장에서 결혼이 가져온 연기 생활의 변화 묻는 말에 결혼 후 마음의 안정이 됐다. 아내도 끝까지 집중해서 잘하라고 응원해줘서 덕분에 잘 촬영했다라고 여전한 애정을 표현. 불과 지난달의 한마디다. 그러나 27일 송중기가 전날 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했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중국발 이혼설은 갑작스럽게 공표된 두 사람의 파경 소식에 국내외 네티즌뿐만 아니라 업계 관계자들 모두 정말 충격이라는 반응을 내놓고 있다. 특히 중국판 트위터인 웨이보에서는 떠들썩하게 두 사람 파경 소식이 공유되는 상황이다. 이날 오전 10시 기준 샵 송중기 송혜교 이혼 웨이보 실시간 트렌드 1위이고 매체별 관련 한류 관련 사이트인 순피에서도 올해의 가장 만우절이냐라는 반응이 잇따른다. 이날 아시아권 톱뉴스가 된 셈이다. 파경 소식이 알려진 직후부터는 그 원인을 분석, 추측한 온갖 지라시와 소문이 온라인으로 확산하 원색적인 비난부터 이혼 조정 신청은 재산 분배 문제 때문일 것이라는 추측까지 다양한. 일단 양측은 먼저 이혼 절차에 돌입한 사실을 밝힌 것 외에는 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 다만 송혜교 측의 자료에서 사유는 성격차, 그 외 내용은 사생활이기에 확인해드릴 수. 자극적 보도와 추측성 댓글을 자제해달라. 도면 루머성 지라시에 대해 강력히 대응하겠다는 두 사람 파경이 한류와 드라마 시장에 미칠 영. 업계에서는 충격과 함께 두 사람의 이혼 절차서 드라마 시장에 미칠 영향을 분석하는데도 바쁜 하재근 대중문화평론가는 이날 통화에서 왜 이제 차차 내용이 알려질 것 같은데 만약 부정 알려지면 스타에 대한 환상이 깨지면서 한류자 대한 실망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라고 말했다. 그는 이어 성격 차이 같은 수준이라면 사생활 문제이니 다른 쪽까지 파급력을 미칠 것. 그러면서 두 사람은 중화권을 기본으로 해서 동아시아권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다. 둘 다 중국에서 톱스타급이고 중국이 세계에서 큰 시장인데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고 봐야 할. 한 방송가 관계자 역시 유명한 톱스타 커플. 너무 빨리 이혼하는 것이 업계에도 충격이라. 알게 모르게 두 사람이 결혼해서 시너지가 텐데 파경 소식으로 각자가 받는 타격이 있을. 그는 다만 한류 시장 관련 영향에 대해서는 중국 한한령 한류 제한령이 아직 풀린 게 태양의 후예 방송 당시 상황과는 조금 김수현 등 한류 배우들의 최근 제대 소식도 예전 결혼만큼의 충격은 아닐 수도 있다고 본. 송중기의 법률대리인 법무법인 광장은 27일 양측에서 이혼 관련 전체적인 합의를 했다. 합의가 안 됐으면 소송으로 갔을 텐데 조정 절차로 들어간 것은 협의 이혼으로 마무리. 양측이 이혼을 결정한 시기는 구체적으로 알려 어제 서울가정법원에 이혼조정 신청서를 접수했다. 조정 기일에서 세부적인 사항을 정리해 이혼 조정은 정식 재판을 거치지 않고 부부협 조정에서 합의하지 못하면 이혼 재판을 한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송혜교에게 이혼 책임이 일반적으로 이혼 책임이 없는 쪽에서 조정을 송중기가 언론에 먼저 알린 만큼 이혼에 당당한 것 아니냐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연예계 관계자 A는 두 달 전쯤부터 송중기 지난해 말 두 사람이 각각 아스달 연대기 남자친구 촬영에 들어갔을 때부터 사이가 송중기는 아스달 연대기 종방 후 알리려 이혼설이 계속 퍼져 방송 중반에 입장을 밝힌 다른 관계자 B는 아스달 연대기 촬영 여러가지 이야기가 쏟아졌다며 송중기가 개인 스트레스 탓에 힘들어했고 탈모도 엄청 심하게 스태프들 사이에서 부부관계에 무슨 일 있는 것 아니냐? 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다고. 이날 송중기는 저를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많은 분들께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해드리게 돼 죄송하. 송혜교 씨와 이혼을 위한 조정 절차를 진행하게 됐. 두 사람 모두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하고 있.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앞으로 저는 지금의 상처에서 벗어나 연기자로서 작품 활동에 최선을 다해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 송혜교 소속사 UAA 코리아도 먼저 좋지 않은 인사드리게 돼 안타깝게 생각한다며 송혜교는 남편과 신중한 고민 끝에 이혼 절차. 사유는 성격 차이로 양측이 둘의 다름을 극복하지 못해 부득이하게 이런 결정을 내리게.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 등에는 지라시 한쪽이 바람을 피웠다. 오래전부터 송중기 소속사 블러썸 엔터테인먼트는 송중기, 송혜교는 신중한 고민 끝에 결혼 생활 원만한 합의를 거쳐 협의 이혼 절차를 밟는 중. 배우의 개인적인 일인 만큼 이혼과 관련한 허위 사실 유포는 자제해 주시길 정중히 부탁드린. 송혜교 측도 구체적인 내용은 양측 배우의 확인해드릴 수 없는 점 정중히 양해를 구한다. 서로를 위해 자극적인 보도와 추측성 댓글 등을 자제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린다고 요청했다. 송혜교는 지난해 11월 TVN 남자친구 당시 제작 발표회에서 송혜교는 송중기 관련 질문을 꺼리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 송중기 씨가 응원해준 말은 없느냐, 부담돼 다이어트를 한 것이냐 등의 추가 질. 결국 송혜교는 중기 씨가 열심히 하라. 잘 지켜보겠다고 했다. 박보검과 연기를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라고 답했다. 반면 송중기는 지난달 TVN 주말극 알수달 송혜교를 향한 애정을 드러냈다. 결혼 후 크게 달라진 점은 없다면서도 마음에 결혼한 분들은 똑같이 느끼는 부분일 것이라며 아내 송혜교도 작가, PD님의 팬이다. 오랜만에 하는 드라마라서 끝까지 집중해 잘 응원해줘 무사히 마쳤다고 전했다. 하지만 두 사람 모두 제작 발표회에서 결혼 반지. 두 사람은 KBS ETV 태양의 후예 2017년 10월 백년가약을 맺었다. 결혼 직후부터 중국 매체들은 송혜교가 공식 석상에 참석할 때 네 번째 손가락에 결혼 반지가 없다는 등의 이유로 이혼설을 제기했다. 양측은 사실이 아니다. 따로 대응을 하지도 이혼 후에는 각자의 활동에 전념할 전망이다. 송중기는 사전 제작된 TVN 주말극 알수달 차기작으로 영화 승리호 감독 조성희를 다음 달부터 촬영에 돌입한다. 송혜교는 하반기 방송 예정인 KBS ETV 새 주지훈 37과 호흡을 맞출 예정이었지만 이혼 부담 탓인지 고사한 것으로 알려졌다.